오, 뭐야? 이거 뭐야? 이 자식, 오, 이거 보스다, 보스다. 그리셔, 그리셔. 오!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어제 실망스러웠던 가폴에 이어서 모탈 쉘 한번 let's get it 해보려고 하는데요. 닥소 짝퉁이라 불리는 게임이라 상당히 궁금해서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번엔 무료로 풀려서 개꿀띠인 것 같습니다. 실망스럽지 않기를 바라면서 즐겁게 get it 해봅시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 느낌 자체가 딱 처음 시작할 때가 다크소울 느낌이 딱 떠오르는 게 과연 다크소울 짝퉁이라고 불리면 하다. 그렇죠? 오, 망자 하나가 딱 일어났는데 60프레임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이게 enhanced 모드가 아닌가 보네요. 이게 플스5 모드로 나온 것 같진 않고 플스4용으로 나와가지고 60프레임은 아닌 것 같네. 아, 그거 좀 아쉽네. 아, 이거 60프레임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플스5는 플스5 모드를 또 따로 구매를 해야 되나 보네요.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어떤 느낌인지 봐야 되니까. 길을 잃었죠? 난 길을 잃었죠. 저기 있다. 이상한 애 있죠? 이상한 애랑 싸우면 되나? 조사 조각상. <clears throat> 오, 이 조각상에서 신성한 검을 주었습니다. 자, 죽어, 이 자식아. 오, 맨. 싹 돌고 돌고 달려. 달려가. 이 경화가 방어인가 본데. 맞고? 공격 중에? 됐죠? 문 열렸다. 갑시다. 오호. 이 소울은 다크소울에서 아이템을 일단 비슷한 느낌. 토큰. 이제 뭔가 보스다, 보스. 하이들은 덤벼. 한 대 툭 치고 피하고. 아, 이거 동그라미. 피하고, 오케이, 됐어. 오케이, 알았어. 피하고, 근데, 오, 세. 세고, 한 대만 툭 치고 피해. 와, 피나는 거 실화야? 도망가, 도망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한 대만 툭 치고, 경화, 도망가. 얘도 경화를 쓰면 도망가고, 한 대 툭 치고 도망가. 오케이, 매. 오, 개 아파, 개 아파. 한 대 툭 치고, 오야, 근데 공격이 너무 느려. 툭. 툭 치고, 도망가. 오우, 야, 근데 얘 너무 센데? 야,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량 먹어, 물량, 물량 먹어. 물량 먹어. 얘는 이기는 게 아닌가 본데요, 여러분? 바로 죽었는데? 이거 뭐야, 말도 안 되게 센데? 이거는 원래 죽는 게 스토리인 것 같죠? 너무 어둡다, 근데 게임이. 여러분, 지금 확인하고 왔는데 이거 플스5용으로는 업데이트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무료 업데이트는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플스4용으로 즐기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네요. 아, 아쉽다. 근데 이거 저 다크소울 라이브 하는 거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스타일상 잠복은 그냥 다 제껴버리고 바로 보스로 let's get it 달려가 하는 거 다들 아시죠? 어허, 나온다 드디어. 근데 주인공이 너무 못생겼어. 괴물인가봐. 외계인 같아. 외계인. 외계인 같은 느낌. 외계인 같은 느낌이 물씬물씬 풍기고. 이것도 스태미너. 근데 이거 봐봐. 스태미너가 되게 큰데 비해서 피가 엄청 작죠? 이건 뭐야? 얘는 뭐야?
착용할 수 있는, 오, 이제 갑옷 입는다, 갑옷. 오, 다크소울 기사 갑옷. 개간지 뺏어버렸죠? 이제 기사 세트 입어버렸죠? 완벽하게. 오, 알쏘. 아, 모탈 쉘이, 아, 이게 쉘이구나. 쉘. 껍데기 쉘을 말하는 거군요. 아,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달려가 봅시다. 달려가. 오, 또 나무가 등장해버리고. 자, 죽어, 자식아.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자식. 그래도 시점은 착 피하고, 아, 착 피하고. 시점은 확실히 그 뭐보다 낫죠? 가폴보다. 피하고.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채우고. 자, 잡몹들은 죽어. 죽어. 아, 피해, 피해. 오, 너무 아픈데. 야, 아, 초장부터 잡몹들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죽지도 않고. 어? 잡몹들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나 먹고. 자. 자, 자, 자. 죽어, 자식아. 피하고, 살짝 피하고. 천천히, 천천히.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죽어. 다 죽어. 이 새끼들. 다 죽였죠? 달려가. 화톳불, 화톳불. 화톳불인가 보다. 화톳불이 아니야. 오, 넌 저기였어? 이 자식. 아우, 뚜루뚜루뚜루뚜. 죽었죠? 아유, 죽으니까 쉘이 벗겨지네. 쉘이 벗겨지고. 쉘이 벗겨지니까 바로 죽어버리죠. 껍데기 돼가지고. 아, 이런 시스템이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사 옷 입고 달려가. 갑시다. 아, 1단계 보스 보고 싶은데. 한 마리씩 차근차근 불러내면서 싸웁시다. 아, 그리고 자꾸 경화를 써야 되는데, 경화를 쓰는 걸. 경화? 씨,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야, 야, 미쳤나? 물약, 물약. 죽었어, 씨. 죽여, 죽여. 죽였죠? 잠깐만. 벗은 거 다시 입을 수 있나? 오, 다시 입을 수 있죠. 다시, 오, 벗겨지면 다시 입을 수 있네. 오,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들어와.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한 마리씩 천천히 다가와. 다가와. 다가와줘, 베이비. 나를 봐, 나를 봐봐, 레이디. 아우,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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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오, 저 세 보이는 놈. 도끼맨, 아니, 창맨. 곡괭이맨. 안 맞아, 자식아. 슉, 슉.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죠? 도망가, 도망가. 괜찮아. 얘도 스태미나 없어. 얘도 없어. 얘도 없어. 얘도 없어. 도망가. 와, 근데 얘 세다. 오, 야, 야. 오케이맨, 곡괭이맨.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맨. 곡괭이맨 잡아버렸쥬? 문을 찾았다. 문을 열어봅시다. 오, 문 열렸고. 펠그림 탑, 폴그림 탑, 폴그림 탑으로 들어왔죠, 드디어. 뭔가, 깨우기 개대사수녀.
Pray.
화방녀인가? 화방녀?
I shall.
오, 화방녀인가 보다, 화방녀. 일단 폴그림 탑 한번 올라가 봐야겠죠. 여기까지 왔으니까 올라가 봐야죠. 그죠, 여러분? 올라가 보고. 아유, 근데 이거 움직임 진짜 못하겠다, 못하겠어. 너무 괴롭죠? 봉인 해제하고. 오, 봉인을 해제해버리면 뭐가 바뀌려나? 퇴색된 봉인 아이템을 얻었다. 오, 아이템 뭔데? 쳐맞고 죽었어. 한 대 맞고. 아, 튕겨내기 하고 권능의 반격을 사용할 수 있고, 오케이. 그 한마디로 패링인가 보네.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아론으로 딱 때리는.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잡몹들 잡으면서 한번 멋있게 일로와 때려봐. 오, 방금 패링, 방금 패링, 방금 패링, 방금 패링. 오, 기가 막혔죠? 오, 방금 좋았어, 방금 좋았어. 때려봐. 본능의 반격. 피 딱 회복하고, 오케이, 매. 오, 기가 막혔다. 오케이, 방금 기가 막혔죠? 오, 잃어버린 소울 다시 되찾아. 아, 때리지 마. 와, 너무 아파. 와. 이상한 거 있죠? 뭐야? 오, 때리지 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일단 달려갑시다. 아, 보스, 오, 뭐야? 이거 뭐야? 이 자식, 이 자식. 오, 이거 보스다, 보스다. 그리셔, 그리셔. 오! 피하고, 피하고, 덤벼 자식아. 피하고, 대 치고, 두 대 치고, 세 대 치고, 튀자. 피하고, 피하고, 툭, 툭. 오, 졸라 세. 오, 와, 그리셔 졸라 쌤. 안 죽어. 안 죽었죠? 피하고. 자식아, 자식아. 오, 졸라 쌤. 하지마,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아직, 아, 죽었죠? 천천히 차분히 해봅시다. 차분히, 차분히. 때리다가, 오케이. 피하고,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와, 아프다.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이거 뭐야? 바로 죽었어. 너무 세. 쟤를 지금 이길 수 있는 게 아닌가 봐. 들어와, 들어와. 한 대, 툭, 피하고, 피하고, 한 대, 툭, 피하고. 와, 딜 실화야? 한 대, 툭. 너무 세, 너무 세. 이거 못 잡겠는데, 이거? 택도 없는데, 지금 아이템으로는. 좋아, 좋아. 보스전 오히려 이게 더 편한가? 세 대? 끝도 없이 도망가. 끝도 없이 도망가. 오케이. 한 대, 두 대, 피해, 피해, 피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 저건 어떻게 피해, 씨. 피할 수가 없잖아, 씨. 앞으로 세 번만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빡세네. 얘 빡셉니다. 얘 빡셉니다. 얘 보스 빡세요. 군다 정도가 아니야. 군다보다 훨씬 어려워요. 이거 또 중요한 건 물약이 없네. 지금 아직까지 제가 잘 모르는 것 같긴 한데 물약이 따로 없어가지고 빡세긴 하네요. 피 다는 거 보여요, 여러분? 다시 피하고, 피하고, 다시 한 대, 두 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맞고, 한 대, 두 대. 오케이. 잘하고, 아주 잘하고 있죠? 진짜 아주 잘하고 있고. 아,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고. 한 대, 두 대. 아우, 저거 잡히는 건 끝이야, 끝. 찍히는 건 진짜 경화로도 막을 수가 없어. 아, 죽었네. 좋아, 좋아. 피하고. 한 대, 두 대. 좋아. 피하고, 피하고. 패턴 파악됐죠? 어느 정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근데, 미안해. 아, 맞아. 지금 큰일 났다. 다시, 다시, 다시. 달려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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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입어. 빨리 입어, 빨리 입어. 입었으면 됐어. 입었으면 됐어. 입었으면 됐어. 내가 미안하니까. 와, 따 아프다. 야, 너무 아프다. 진짜 너무 아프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전을 해볼게요. 지금 이 장비로 잡는 보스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와, 엄청 빡세네요, 얘 진짜. 근데, 와, 근데 피가 안 달아. 지금 장비로는 좀 파밍을 하고 해야 하는데, 일단 오늘은 맛보기니까, 예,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도전. 경화하면서 차분차분히 한번 해볼게요. 피하고, 오케이. 한 대, 두 대. 와, 근데 진짜 세다, 얘. 천천히. 아, 스태미나가 없어. 피하고, 지금 때릴 타이밍 하나. 아, 뒤로 빠지면서도 맞네. 오케이. 괜찮고, 괜찮고. 오, 들어와. 경화. 경화 괜찮고 한다. 어우, 빼면서 맞는 거 아파. 빼면서 맞지 마. 저 빼면서 맞지 마. 뒤로 빠지고, 빠지고, 빠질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한 대 툭. 경화, 오케이. 경화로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좋았어. 경화 있을 때만 들어가. 아, 경화야. 경화, 경화 있을 때만 들어가. 경화 있을 때만. 경화 없으면 들어가지 마. 이거 입고 도망가. 경화 있을 때만 들어가는 거다. 항상. 아씨, 경화 타임 못 놓쳤다. 피해. 아, 너무 괴롭다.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모탈 쉘 초반부 한번 깨릿해봤는데요. PS4 전용 버전이라 30프레임인 거는 아무래도 많이 아쉽네요. 아무래도 소울라이크류라서 엄청 난이도가 높은 건 다들 느껴지시죠? 결국 저는 그리샤 저거 못 잡았지만 게임하면서 손에 땀 차는 게 확실히 소울은 소울류인가 보다 싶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뿅. 아, 근데 한 번만 더 도전해봐야겠다. 뿅뿅.